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에이치엘비하고 생명과학하고 파워를 이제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어, 장중에 제가 말씀도 많이 드렸고, 거기에 있어서 이 장 마감된 지금 상황에서 그냥 꼭, 어, 핵심적인 부분만 예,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일단 수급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기관 쪽에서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하방으로 밀리는 거에 있어서 예, 이건 지지가 되는 부분이 좋다, 받쳐주고 있다라는 것, 예, 이 부분을 제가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 예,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물량 매도가 줄어야 됩니다. 어, 개인이 무조건 매도를 한다 그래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의 매수가 또 너무 많이 들어오면서 기관과 외인이 매도를 한다. 이것도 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수급에 대해서 분석하기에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아, 그냥 수급 상태는 이렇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가격적인 부분을, 어, 잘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수급을 먼저 전체적으로 볼게요. 생명과학은 역시 또 개, 어, 개인인 수급이 좀 강하죠. 이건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 예. 지금, 어, 떠도는 소문으로 봤을 때는 대장주 아니면 뭐 이쪽을 급등을 시키 이런 내용. 그리고 꼬리도 오늘도 상당히 길게, 어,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장중에서도 말씀을 드린 게 개인들 많이 물렸을 것이다. 우리는 이거 하지 말자라고 얘기한, 제가 장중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관망, 그리고 개인들이 이게 상한가 안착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들어왔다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좀 던져주자. 우리 물량을 좀 던져주는 것이 좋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판단, 제 판단이 맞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예, 삼만 오천 원이든 삼만 원대까지도 그냥 충분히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것은 네, 올라가고 나서 얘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은 예, 저는 현금화는 계속, 예, 계속 저는 말씀을 예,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현금화 시키고 나서 나머지 물량을 봐야 돼요. 지금은. 예, 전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 아, 파워도 한번 수급을 볼게요. 파워도 지금 수급을 보면 개인이 많죠. 그쵸? 이게 개인이 그냥 개인이던 뭔 개인이던 일단 개인이 들어와 줘야 돼요. 엘비도 지금 보시면 가장 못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이게 지금 개인의 수급이 안 붙어서 그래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 개인의 물량이 붙지 않으면 쉽게 올릴 수 없다. 그쵸? 오늘 이, 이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참고를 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뭐 재료든 뭐든 우리가 지금 그것 때문에 상당히 어렵게 지금 예, 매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이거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예, 이것처럼 생각하고 매수를 이런 데서 하시면 지금 잘못 들어가면 어떻게 또 힘들어질 수 있, 있습니다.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이렇게 얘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한 번 힘든 것을 두 번 힘든 예, 그런 모습을 굳이 만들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어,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무조건 하방으로 밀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대부분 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다 고점에 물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또 안 나온다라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드리면 상당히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 기분 나쁘게 듣는 분을 어 제가 이제 신경을 쓰고 거기에 대해서 인식하고 나서 아, 올라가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제가 박수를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뭐 구독자 조회수가 많이, 저도 이거 조회수 올리고 싶으면 무조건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돼요. 지금 보세요. 이거는 음 제가 말씀드리는 자, U자 패턴, U자 패턴에서 바로 급등자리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뭐 충분히 이렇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하면 저도 조회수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 조회수 늘려서 예, 그건 제가 누굴 비관하고 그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게 음 물론 올라가면 제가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틀렸기 때문에 또 상당히 또 제가 또 이상할 수 있지만, 저는 이 아침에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틀리고 맞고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부분적으로 대응을 하자. 사실 저도 여기에서 자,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빠진다라고 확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자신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저도 예, 주식에서 손실을 보면 안 되죠. 하지만 저도 손절을 치고 그 다음에 저도 예, 물리면 다시 분할 매수하고 저도 이렇게 매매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확실성이 없기 때문에 예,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대응은 다 해보자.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어, 파워 같은 경우, 자, 파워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고, 예, 다 세 종목이 마찬가지예요. 세 종목이 다 저는 어느 정도의 현금화를 일 차적으로 예, 해줘야 되는 구간.
지금 이, 자, 물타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사 등분 해서 이 밑에서 물타기 해야 된다. 매도도 똑같아요. 매도도 될 수 있으면 물론 맨 위에서 파는 게 좋죠. 근데 맨 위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익절 구간도 예, 부분별로 해 나가야 되는 예, 그런 부분도 반드시 필요하다. 예, 이것을 제가 계속 예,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와 수급과의 이런 부-, 부분으로 봤을 때 제가 또 안 좋은 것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지금 파워와 생명과학의 움직임에 있어서 엘비가 좀, 어, 상승이 둔화된다. 또는 이렇게 좀 같은 상승을 하고 있지만 세 종목에 있어서 이 상승 비율 자체가 좀 달라진다 라고 그게 시작된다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수급에, 수급에 대한 부분이 예, 좀, 어, 한쪽으로 몰린다, 아니면 이게 분산된다. 그러면 한쪽으로 몰려서 이게 또 분산이 되고 한쪽만 올라간다 그러면 나머지 종목은 예, 잘 못 올라간다. 아니면 이게 순환으로 돌게 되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나중에 이 종목들이 예, 어떻게 예, 한쪽으로 쏠린다, 아니면 또 분산이나 순환된다 했을 때 결과적으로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든지 손실을 만회하기에는 그 쉽지가 않은 예, 그런 모습들이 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은 그런 모습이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변동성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린 내용이 뭐냐면, 자, 엘비를 기준으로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엘비를 봤을 때, 자, 이 부분 제가 이제 빠졌을 때 여기에서 분명히 변동성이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에 대한 변동도 생길 것이다 라고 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여기에서 상승이냐 하방에 대한 부분, 그 변동성, 일단 지금 상승에 대한 확실히 자리를 예, 잡아준 것은 맞죠. 그리고 이제 상승을 시켜주면서 변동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예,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 이 모습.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좀, 음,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제대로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거래량만 터진다 라고 하면 별로 좋지 못합니다. 그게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당시에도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터졌습니다. 근데 이 위치랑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위치랑 이 위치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죠. 가격은 비슷합니다만 내용은 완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여기에서 거래량 터지고 자리 잡고 예, 이렇게 또 거래량이 터지니까, 아, 여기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이 자리에서 자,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어떻게 올라갔다가 이것처럼 올리지 못하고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많습니다. 그게 이제 뭐라고 이제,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냐면 이제 개인의 수급을, 어, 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개인이 지금 생명과학과 파워가 계속 들어오는 것을 예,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 상황에서 생명과학과 파워가 개인의 수급이 줄어들면 어떻게, 예, 그 개인의 수급이 줄면서 주가도 하락한다 라고 하면 그것도 위험합니다. 지금 엘비 상태에서 엘비는 지금 개인의 수급이 강하지 않고 지금 기관 쪽에서 들어오면서 약간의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지 않고 개인의 수급, 그러니까 지금 음, 개인의 수급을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개인의 수급을, 그러니까 개인 수급이든 기관이든 수급에 대해서 어, 따로 이렇게 분석을 하지 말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이렇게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한 어떠한 주체를 지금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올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죠? 이거 분명히 그건 맞아요. 이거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 주가를 올리는 거에 있어서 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개인의 물량이 투자, 일반 개인 투자자 물량이 반드시 들어가 예, 줘야 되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막, 말씀을 예, 좀 명확하게 한번 다시 드려본다. 명확하지는 않을 수 있는데 예, 한번 만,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하면 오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만큼의 양이 자, 뭐 세력이고 나머지 물량이 일반 개인 투자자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둘 다 개인이다라고 했을 때 개인의 물량이 좀 줄어들고 또 이렇게 늘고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명과학과 파워는 지금 예, 개인의 수급이 늘면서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줬던 예, 그런 부분이 보여지고, 엘비 같은 경우에는 예, 개, 어, 개인 수급이 없이 살짝 올라와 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 이제 성탄절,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겠죠. 이번, 이번 주의 흐름에서 상승. 지금 분명히 개인이 올린 거는 맞아요. 그죠? 이거는 누가 봐도 맞습니다. 개인이 올린 건. 생명과학과 파워만 일단 봤을 때 개인의 수급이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개인이 맞다. 그리고 엘비 같은 경우에는 예, 기관이 매수를 해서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모든 개인이 매도는 한 건 아닙니다. 그쵸? 개인이 매도를 많이 했지만 그 중에서 매수한 게 예, 세력일 수도 있고 예, 큰 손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개인의 물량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주가가 밀리느냐 올라가느냐를 분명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모습에서 봤을 때 오늘 종가와 시장의 이 장중에서 제가 모습을 봤을 때 어, 중요한 것을 하나 찾아냈다라고 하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개인의 물량 없이는 올라가지 못할 거다라는 그 예상한 것, 예, 그 부분이 아, 어느 정도는 일치를 했다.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다음에 대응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예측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내일 모습을 보면서 오늘의 수급, 그러니까 개인의 수급과 만약에 내일 개인이 나가던 들어오던 상관없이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예, 드리는 게 이해가 빨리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개인이 자, 어느 정도의 자, 수급으로 계속 이어질 것인지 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관 쪽에서 많이 예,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기관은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데, 아, 엘비가, 엘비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데, 기관이 매수를 해줘서 이만큼 상승했어요. 육 퍼센트. 자, 그런데 여기에서 생명과학과 파워, 이걸 이해, 어, 이해가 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엘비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모든 개인, 어, 기관과 외인이 매도한 건 아니에요. 그냥 매수가 개인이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밑에 쪽, 이 밑에 쪽이 기관과 외인이었다. 그 나머지 상승률을 어떻게 개인이 매수를 했다 라고 하면, 그러니까 개인이 매수를 한 것 때문에 상승이 컸다. 그러면 지금 오늘 꼬리를 달았다는 건 뭐죠? 개인이 네, 어떻게 된 거죠? 물린 거죠. 자, 잠시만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 저 클릭을 또 잘못해서 지워졌는데, 어, 자, 다시요. 자, 설명 다시, 어, 제가 잠깐 끊겼습니다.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자, 이렇게 지금 개인이, 자, 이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개인이, 자, 이걸 꼬리를 달았다. 자, 이걸, 자, 생명과학을 클릭한다는 게, 자, 보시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내일 모습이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 일단, 예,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꼬리를 만약에 이렇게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이 꼬리 안에서의 움직임, 예, 이 움직임이 나오던, 자, 올라가면 당연히 이 꼬리 위에서 움직이겠죠. 이 꼬리 위에서 움직이는 거나 이 몸통 또는 하락을 하면서 움직일 때에 이 수급을 어느 정도 보면, 아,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의 개인, 이런 기간이 되던, 예, 그 모습을 자, 계산을 해보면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 제가 너무 어렵게 말씀을 드리는데, 큰 손이냐 세력이냐, 개인의 물량에 자, 큰 손이 있을 수도 있고 개인의, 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저항짜리, 이 저항자리에서 자, 저항을 받고 빠지는 모습에서 개인의 물량을 좀 보면, 아, 단기, 그러니까 장기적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자, 익절을 하고 나가는 모습이 예, 분명히 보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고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자, 어느 정도의 물량이 나가지 않고, 그러니까 개인이던 이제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저는 개인에 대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개인이 들어와 줘야지만이 제가 분명히 상승할 수, 상승할 수 있다. 예, 그 상승하는 데에서는 개인의 물량이 필요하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을 좀 집중해서 제가 좀, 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상승할 때든 하락할 때든 개인의 물량을 제가 좀, 어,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수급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투자자분들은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가 그것을 신경을 쓰면서 예, 어느 정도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경 쓰지 말아라 라고 얘기해 놓고서는 개인의 물량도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복잡하실 수도 있고 예, 혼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의 수급을 분석을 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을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비는 기간의 어, 오늘 매수세, 그래서 이 정도 상승이었고, 그 다음 생명과학과 파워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물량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의 상승, 예, 좀 두 배 이상의 어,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어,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습은 다시 말씀, 똑같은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예, 개인이 예, 끌어올리는 모습은 분명히 확인이 됐다는 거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너무 길게 얘기하면 단순하게 간단하게 만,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같은 말씀을 좀 계속 반복해서 어, 말씀을 드렸더니 또 길어졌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내일 이어서 어, 시장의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